안녕하세요. 지나가용입니다. 아기 뽈뽈이는 하루가 다르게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눈, 코, 입 정상인지 확인했을 때가 엊그저께 같은데 지금은 꽤 많이 커서 열흘간의 성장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뽈뽈이는 태어난 지 반나절 만에 뽀송뽀송해졌는데요. 꽤 큰 햄스터 같죠? 우리 집 친칠라들은 왜 손을 싫어하죠? 한 번만 올라와줘.
Nope.
태어난 지 이틀째 되는 날 영상입니다. 꽤 빠르죠?
<laughs> 진짜 빨라. 뽈뽈아.
첫째 날입니다. 뽈뽈이가 자고 있어요. 너무 귀여워서 심장이 녹아 없어질 것 같아요. 잘자, 뽈뽈아.
자, 뽈뽈이 산책해봐.
넷째 날에는 다치지 않게 이불에서 산책을 시켜봅니다. 엉금엉금 너무 귀엽죠?
이번엔 열흘째의 뽈뽈이입니다. 엄마를 닮아서인지 자꾸 높은 곳에 호기심을 가져요. 어떻게 올라는 왔는데 내려가지는 못합니다. 이불 산책도 이제는 적응해서 힘껏 달립니다. 점프에 점자도 모르던 녀석이 너무 많이 커버렸어요. 정말 하루가 다르게 쑥쑥 크고 있어서 조금만 천천히 커줬으면 좋겠습니다.